신화 정신분석이라는 책입니다. <clears throat> 환인, 환웅, 웅녀, 단군, 한국민족 최초 이상화 대상들. 다른 민족과 구별되는 한국인의 집단정신이 최초로 형성된 것은 씨족 공동체로 생활하다가 부족국가를 이룬 고조선 시대부터라고 볼 수 있다. 한민족의 민족적 무의식의 근원을 탐색하려면 한민족 최초 동일시 대상이라 할 단군의 신화를 살펴보아야 된다. 한민족의 정신성이 원시 상태에서 문명화 상태로 전환되던 과도기에는 어떤 사건들이 있었을까? 그 당시 집단의 생존에 중요한 역할을 했던 대상은 어떤 특성을 지녔는가? 그래서 뭐 단군 신화 다 아는 거니까 넘어가고요. 김광일은 한국의 신화가 매우 질서 있게 보이는 것은 구전, 구전 신화가 문자로 최초 기록되는 과정에서 유교를 숭상하는 선비계층에 의해 과도한 검열과 변형이 이루어졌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그렇다면 변형된 결과물로부터 본래 무의식을 역추적하면 이 신화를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왜 그러면 그때는 고려시대잖아요. 일연스님 뭐 이승규 제왕운기, 삼국유사 이런 것들 보면은 불교시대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뭐 물론 이제 그때도 유교가 있었지만 유교랑 불교 같이 있었죠. 환웅이 서자라면 장자중심 사회기에 권력에서 소외된 서름이 많았을 것이다. 그런 그가 하늘에서 정착하지 못한 채 지상에 내려온 것은 오이디푸스 욕구로 인한 형제들과 단결해 아버지를 폭력적으로 처치하고 아버지의 힘, 새 보물을 약탈해 다른 세상에 옮겨온 것이다. 그리고 곰여인과 결혼했다는 표현에서 곰은 동북아시아 토템 동물이기에 또한 원모를 상징한다. 원래 모친이란 뜻이죠. 그렇다면 토템 동물과 신은 심리적으로 동격이므로 신과 동격인 원모 신, 신의 아들이 결혼한 것이 되, 되므로 근친상간 욕구가 생겨있다. 너무 이건 프로이드로 해석했네요. 근데 곰을 보면은 그 웅녀, 근데 곰이 가미, 가미란 뜻이잖아요. 곰나루, 그 보면 어원을 보면은 가미잖아요. 그러면 일본에서는 신을 뭐라고 하면 가미가제 할 때 신풍 하면은 그, 그게 가미잖아요. 그러니까 곰 자체도 어떻게 보면 신이었죠. 그러니까 하늘의 신과 땅의 신이 결합해서 인간이 있다. 이 천지인 삼재의 사상이 들어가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리고 우리는 이제 천손민족이다. 우리는 선민사상 유태인처럼 그, 어, 하늘로부터 온 민족이다. 그런, 그런 뜻이 다 담겨져. 그러니까 사실 모든 신화는 거의 다 하늘에서 왔다. 우리들은 출발이 다. 뭐 일본도 그렇고 뭐 저기 뭐 바이칼에 있는 그런 집단도 그렇고 그런 것들은 좀 많이 있죠. 뭐 유태인들도 그랬고. 위 해석은 프로이드 오이디푸스 이론을 한국 신화에 일차적으로 적용하였다. 가장 오래된 문화, 문헌 신화인 수메르의 길가메시 서사시에는 하늘의 신이 지상계에 내려온 이유가 금지된 대상과 성관계한 죄를 범해서라고 적나라하게 표현된다. 음.
보면 뭐 신선이었는데 인간 여자와를 범해가지고 이렇게 한 게 있죠. 근데 이거 보면은 또 그거랑 이제 성경에서도 네피림이라는 그, 그 약간 거인족들이 있잖아요. 근데 뭐 따, 땅에 딸들과 결혼해가지고 탐욕을 내가지고 이제 걔네들이랑 결혼해가지고 이제 인간을 그렇게 만들게 된 거죠. 그 걔네들은 네필림 천사였고 거인족이었죠. 그래서 그 거인족 신화들 있잖아요. 성경에도 보면은. 저는 사실 거인족이 만들었다고 생각하는데 그 스핑크스랑 피라미드 이런 것 자체가 바퀴가 없는데 걔네들이 그거 무거운 돌을 도르래도 없이 그 나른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잖아요. 보면은. 거인이 진짜 그때 있어가지고 거인은 그래도 힘이 좋으니까 그런 식으로 지혜도 있고 좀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걔네들이 어떻게 보면 그 여호와 신의 그 반항을 했기 때문에 결국은 걔네들을 노아 홍수로 완전히 쓸어내고 그 씨를 말리기 위해서 저는 그게 있다고 생각해요. 예. 이는 중대 사건이나 문제 때문에 부족에 큰 이동이 있었으라 짐작하는 진술이다. 그런데 형제 삼천 무리들과 단합해 아버지를 살해했다면 굳이 다른 지역으로 이동할 이유가 없었다. 왕성한 생명력의 신세대 영웅이 노쇠한 왕과 대결해 살해한 후 새로운 왕이 되는 것은 농경 초기까지는 전 세계적인 보편적인 관습이었기 때문이다. 사자도 그렇죠 뭐. 예. 사자 같은 경우도 그 수컷 사자 한 명이 다스리는데 이제 새끼가 이렇게 와가지고 새끼를 낳을 수가 있잖아요. 수컷 새끼를. 근데 이제 걔가 이제 아버지를 죽일 수도 있는 거죠. 동물 사회에서는. 이 점에서 김광일의 신화 해석은 오이, 오이디푸스 이론을 경직되게 적용했다고 볼 수 있다. 좀 약간 억지스러운 면이 되게 큰 것 같습니다. 개인 정신에서 억압된 내밀한 무의식을 탐색하는 꿈 해석으로는 타당할지 모르나 민족 정신의 종합적 생산물인 신화 해석으로는 지나치게 단순하다. 우리는 융의 이론 및 대상관계론 관점의 관점과 개념으로 이 신화를 각각 다르게 해석할 수 있다. 가령 융의, 융의 관점으로 보면 곰은 강력한 힘을 지니면서 겨울잠을 깊이 자다가 봄에 깨어나 활기차게 활동한다는 점에서 죽지 않는 생명력을 상징한다. 고대의 한민족은 곰을 수호신으로 삼아 곰처럼 강건하고 영생하는 능력을 지니기를 기원했을 것이다. 곰은 끝까지 지켜내는 인내력을 지녔기 때문에 열악한 생존 환경을 버텨야만 했던 고대 한민족이 동일시해야 이상화 대상으로 표상된다. 그래서 인내심이 있어서 곰 호랑이를 이기게 된 거죠. 그리고 저는 단군 신화에서 제일 웃긴 게 곰이 그 마늘 먹었다고요. 쑥과 마늘. 근데 사실 마늘이 아니라 달래죠. 마늘을 언제 한민족이 갔습니까? 장건이 그 한무제 때 기원전 사람이잖아요. 서역을 그 개척해 중앙아시아를 개척해가지고 그때 마늘이 들어왔거든요. 제 알기로는. 그래 중국이 처음 들어온 게 마늘이 원래부터 먹질 않았어요. 그럼 이천삼백삼십삼 년이잖아요, 기원전. 그러면 한민족에는 마늘이 있- 없었죠, 그때는. 달래만 있었죠. 아니면은 진짜 한민족 그 시원이 저희 중앙아시아 쪽이든가.
달래라고 그 산이라고 돼 있거든요. 원문에 보면 그게 소산은 달래고 대산이 마늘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마늘이 아닌 거죠. 음, 알겠습니까? 그것조차도 해석을 제대로 못하는 인간들이 뭐 잘났다고. 산으로 돼 있거든요. 그게 마늘이 아니라 달래라고 해야 돼요. 쑥과 달래. 제가 최초로 주장한 그 내용이죠. 곰은 인간과 대비되는 힘센 대상이며 쑥과 달래는 원시 사, 상태의 인간이 곰과 소통할 수 있도록 매개해주는 요소다. 단군은 지상의 강력한 힘의 모델인 어머니 곰, 곰신과 군대 보내는 그 곰신이라고 하는데 <laughs> 그러고 보니까 비슷하네. 그쵸? 고무신 그 약자잖아요. 보면 그 남자친구 군대 보내면 곰신 카페 있잖아요. 근데 보면은 곰이 또 잘 참잖아요. 예. 보니까 잘 지었네 이름을. 하늘나라 왕의 아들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난 신성한 존재다. 무릇 왕과 제사장은 서로 다른 영역들을 중매, 중개하여 종합된 새로운 힘을 생성해내는 비범한 존재로 여겨졌다. 지상의 힘과 하늘의 에너지를 한 몸에 흡수한 단군이 민족의 시조라면 그를 동일시하는 한민족 안에서는 곰신과 하늘신의 힘이 내재되어 현실의 어떤 힘겨움도 이겨낼 수 있다. 대상관계론 관점에서 보면 인간이 성숙한 정신에너지는 일차적으로 엄마 유아 사이의 모성적인 애정관계가 형성되며 어머니로부터의 분리 개별화가 성공적으로 진행되었는가에 영향을 받는다. 서자 환웅이 하늘 세계에서 지상계로 내려온 것은 새로운 세계로 모험을 통해 부모로부터 분리 독립한 것이다. 어머니가 아닌 제삼의 여성 웅녀와 결혼해 자식을 얻음은 이성과 성관계를 할 수 있는 남성적 성, 성정체성과 아버지성을 정립해냈다는 의미다. 그리고 하늘의 환웅과 지상의 웅녀 사이에 단군이 태어난 것은 새로운 문명을 이루기 위해 서로 다른 두 대상의 에너지를 흡수 매개 소통시켜줄 영웅이 출현했음을 의미한다. 사실 천지인 삼재 사상이잖아요. 그게 딱 그냥. 이거 이 사람은 동양사상 모르니까 이렇게 막 억지스럽게 해석을 한 것 같습니다. 유니컷에 의하면 유아가 타고난 공격성을 표출할 때 어머니가 얼마나 인내하여 든든하게 품어, 버텨주고 품어주는가가 참자기 true self의 형성과 발달에 매우 중요하다. 곰의 힘과 인내력과 넓은 가슴을 지닌 웅녀는 참자기의 발달을 촉진시키는 좋은 엄마상에 상당 부분 부합된다. 코엇은 생후 삼 년간 아기가 어머니에게 얼마나 진심으로 존중받았느냐에 따라 자존감에 가득한 거대 자기가 형성되거나 좌절된다고 말한다. 곰이 인간이 되기를 절실히 원했다는 말에는 이미 인간 존재가 대단한 가치를 지닌 대상이라는 판단이 들어있다. 자신의 존재 가치를 느끼기 어려웠던 원시시대의 한반도 인류에게 웅녀 이야기는 인간의 가치를 느끼게 해주는 생생한 상징이다.
힘과 부활의 생명력을 지닌다고 여겨진 곰은 고대 한민족이 닮고 싶어했던 이상적 대상이자 토템신이었다. 그렇다면 역으로 인간이 곰이 되기 원했다는 것이 고대인의 본심이었을 것이다. 곰이 민족의 어머니 토템이라면 그 토템신을 동일시에 융합한 민족은 질병 및 야수나 적에 대한 불안에서 상당 부분 벗어날 수 있게 된다. 단군 신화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다음의, 다음의 비교 인류학적 해석 역시 참조할 만하다. 인류학은 신화가 창조된 고대 신화에서, 사회에서 신화 속 상징들이 현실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를 지녔는지 밝혀주는 역할을 한다. 단군 신화에서 서양의 마르둑 신화처럼 남성신이 전쟁 무기를 들고 여성, 여신을 살해하는 파괴적 모습이 전혀 나타나지 않는다. 남성 원리를 상징하는 환웅은 여성신의 상징인 곰과 만나 화합하고 결실로 단군 왕검을 탄생시킨다. 단군 신화와 그 내용이 흡사한 중국 산동성의 무시 사당 벽화에서는 단군 신화에 나오지 않는 남신의 여신 살해 장면이 있다. 규원사화에서도 환웅이 옥녀라는 여신을 살해하라고 한다. 유교 문화의 영향권 아래에서는 단군 신화 원형이 일부 변형된 것으로 보인다. 하늘신 환웅과 지모신 웅녀가 배우자를 만나는 과정이라든지 웅녀만이 동굴에서 인고의 시간을 가져야 하는 부분 등은 모계시대 지모신의 원형이 마냥 변형된 것이다. 웅녀의 본래 의미를 발굴하려던 <clears throat> 겉모습으로 표현된 소성적인 페르소나를 벗기고, 페르소나는 person의 그 어원이 되죠. 그래서 가면을 쓴다는 거죠. 그런 캐릭터를 만들기 위해서. 금기로 억압되었던 웅녀의 양성성을 회복해야 된다. 이는 여성의 야성적, 공격적, 아니무스적인 호랑이성 복원을 의미한다. 그래서 아니무스가 뭡니까? 여성이 들어있는 남성이죠. 아니마는 남성이 들어있는 여성이고, 동굴 안에 호랑, 호랑이와 곰에 분리된 두 존재의 상징이 아니고 미분화된 한 존재 내의 양, 내재 양성성의 상징이다. 양성 구유가 된 그게 사탄이잖아요, 보면. 사탄 보면 가슴이 있고 남성적 성기가 있잖아요. 그 염소 머리에 그 뿔 달려 있고. 동굴은 어머니의 자궁을 상징하는 것으로 정신적, 물질적 안식처의 역할을 한다. 자궁인 동굴은 불안정성이 완정성으로 질적 변이를 일으키는 성스러운 변형의 장소다. 동굴 안에서 일어났던 <clears throat> 웅녀의 여인화 과정은 일종의 성인식으로 그 안에서 웅녀 인격의 전체적 변형이 일어나는 것이다. 단군 신화에서 묘사된 남편과 득남을 위하여 기도하는 웅녀의 이미지는 한국의 가부장적인 이데올로기가 이상화된 전통적인 모상의, <clears throat> 모상의 표상이다. 약간 현모양처 그런 스타일이에요. 참고 견디는.
이런 모습은 웅녀가 독립성과 자기애를 지닌 주체적 존재로서 적극성을 상실하고 모생애로서만 자신의 성적 정체성을 지니는 수동적 존재임을 상징한다. 즉 웅녀에게 양성성을 상실한 자기 소외의 불안정한 이미지가 투사되고 있는 것이다. 곰은 역사적으로 민족의 지모신으로 숭배되었다. 곰신은 어머니이자 땅의 신, 물의 신, 그리고 생산의 신으로서 위상을 지닌다. 수렵 채취나 유목생활을 하는 중심에서 중심을 하는 문화권에서는 신에 대한 이해가 남성적이며 땅은 하늘에 예속된 것으로서 여성성과 함께 지배의 대상이 된다. 그리스 신화에서 제우스 인간 여성의 관계가 신이 여성을 일반적으로 수태시키는 수직관계로 드러낸 것이 그 예이다. 반면 농경 문화권에서는 땅의 중요성과 함께 지모신의 역할과 그에 따른 여성의 월걸, 월경 주기성이 신성화되고 하늘과 땅은 항상 상호 보완적인 관계로 유지된다. 이렇듯 서양의 남성적 세계관과 농경이 비교적 일찍 시작된 동양의 세계관, 그중에서도 한국의 천부 지모의 세계관은 서로 다른 형태로 신화를 형성해갔다. 환웅과 웅녀의 성결합성, 결합은 관계성을 상징하며 성관계는 창조성과 사랑의 우주적 결합의 에너지를 내포한다. 성결합은 생명력의 근본이며 성적, 영적, 정치적 힘이다. 한국 정신사 속에는 근본적으로 서양의 경우와 같은 남녀 간의 극단적인 성적 충돌이나 균열은 거의 없었으며 여성의 여신의 악마와 메두사, 메데이아, 키르케. 메두사는 그 페르세우스가 죽인 거죠. 미인이었는데 이제 어떻게 저주받아가지고 머리카락은 이제 어, 뱀으로 변해가지고 이렇게 죽게 된 거죠. 그리고 한번 그걸 딱 바라보면 이제 얼어붙게 되는 거, 사, 사람이 돌이 되는 거고, 그리고, 그리고 이제 고르곤족 뭐 자매였죠. 뭐 키르케는 제가 알기로는 그 사이렌 그거 같은데, 예, 그런 과정 역시 나타나지 않는다.